국민의힘은 근데 지금 대선 주자가 몇 명이에요?
아, 저희는 일단 두 자릿수. 일단은 한번 읊어드리면요.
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오세훈 서울시장 있고요.
네.
홍준표 대구시장 있고요.
네.
그다음 한동훈 전 대표 있고요.
음.
어, 유승민 전 의원, 그다음에 안철수 의원,
또 있어요, 그런데?
아니, 당연하죠. 저 이제
음.
김기현 전 대표 계시고요. 나경원 의원 계시고요. 윤상현 의원 계시고요. 이철우 경북지사 계시고요.
네, 열, 열 명이죠.
김나윤이도 아, 대선 주자.
원희룡 장관도 나올 수 있고요.
아, 그렇죠.
그다음에 유정복 인천시장, 그다음에 이장우 대구시장, 김태흠 충남지사.
계속 다 나올 수 있어요. 왜냐, 아, 아, 박형준 부산시장도 나올 수 있어요.
시도지사가 다 대선 준비하는.
집 우리가 맛집 갈 때 맛집일수록 메뉴가 단촐합니다.
아, 마,
하나입니다, 대부분. 평냉이면 평냉이고 칼국수면 칼국수고 맛 없는 집 갈수록 있잖아요.
아,
돈가스 팔고 초밥 팔고 짬뽕 팔고 뭐 티라미수 이런 것까지 팔고.
어. 탄핵이 만약에 인용이 된다. 그러면 한 달 정도는 민주당 기사 쓸 게 없어요.
아,
휴가 갔다 오세요. 네. 국민의힘 경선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지 이재명 대표가 뭐 어디 가서 무슨 얘기하고 무슨 관심이 모여요.
아, 네, 네.
휴가 갔다 오세요.